제 유튜브나 트위치 생방송을 보시는 분은 좀 아시겠지만 유튜브로만 봐도 좀 롤만 올리는데 화질이 좀 많이 떨어지죠. 그리고 생방송에 오신 분은 알겠지만 롤만 해도 좀 렉이 많이 걸리고 FPS 게임 하면 좀 많이 걸려요. 한 1년 전? 1년 전에 샀나? 1년 전에 한 80만원을 주고 1050 Ti 스펙으로 샀어요. 한 80 정도. 근데 제가 좀 길게 봤을 때 좀 더 유튜브나 트위치에서 오래 하고 좀 더 열심히 해볼 생각이 있기 때문에 컴퓨터를 새로 샀습니다. 한 230, 200, 본체는 230 정도고 나머지 뭐 모니터나 뭐 마우스, 키보드 뭐 이쪽에 있는데 보시면은 합쳐서 한 250, 260에 정도에 새로 다 샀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는 뭐 유튜브도 좀 더 열심히 올리고 생방송도 좀 더 열심히 해볼 생각으로 샀어요. 리얼 커브드 24C 144 gaming 모니터 커브드 한 15만원 정도에 주고 샀고요. 얘는 이름이 뭐지? 스톰 X 타이탄 SE 이것도 한 2, 3만원? 2, 3만원 정도 주고 샀고요. AVHO A3050 맥스틸 거고요. 2만원 정도 주고 샀습니다. 인텔 코어 i7 8세대 8700K를 샀고요. 그래픽카드는 RTX 2060. 자세한 건 자막으로 달아드릴게요. 앞으로도 제 영상 많이 봐주시고 생방송도 자주 놀러와 주세요.